좀만 더 힘내요.
똥 떨어지는 거 조심. 앞으로 붙어요. 어, 좋다.
어, 뒤 개빡인데 힘들었네요.
이번에 깹시다.
그래서
아, 근데 광폭 때 좀 꼬인 것도 있고 해가지고
어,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한, 두 마리만 먹을게요.
오케이. 이거 와요. 갑시다. 고! 나 좀 먼저 가서 때릴게요.
네. 점프.
홀리.
오히려 다행이려나?
저 던졌어요.
신분.
네.
홀리예요.
네. 어, 뭐, not bad, not bad.
소닉.
네.
먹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양 적당.
네.
네.
어, 제발! 오, 슈.
저 되게 먹었어요.
돌진.
네.
네. 지금 신분.
네. 타이밍 좋아요.
구슬.
나이스. 다 들어갔어.
소닉.
빠른 무력 준비.
네.
아직 좀 있긴 있어요.
안전하게 할게요, 무력.
네.
이거 내 쪽 어글.
브레스. 백. 아, 저기 만두 깔리는데. 아, 만두야.
나왔다.
점프.
네.
제발 점프.
점프해야죠.
아, 이거 일단 옆에서 해요. 나 좀 빡빡할 수 있어. 나이스. 아, 나 하나 뺏겼다.
어.
그러니까 이거 뺏,
드시면 돼요.
네, 나 하나만 먹을게요.
뺏길까봐 지금
아, 씨, 그래, 미안해요. 나 두 개, 두 개 있었어, 저기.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저희의 딜은 쓰레기입니다.
네, 지금 쓰레기예요.
초반에는.
이거 여섯 시 하나 있어요. 저거 드시고.
재물 때까지만 성권능만 채우면 돼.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왼쪽 어글 볼게요. 브레스.
프레스, 프레스.
나 안 뺏겼어.
신분 돼요.
오케이. 제 어글이거든요. 열 시. 오!
지금
저 하나예요, 지금.
네.
제가 세 개 먹었어요.
네, 다음 거 잠깐만요.
다음 신분 십오 초.
이거 제가 두 개 먹을게요.
네.
네.
쿵.
십오 초 확인.
여기,
아, 저기 하나 못 먹는다.
저거 먹을, 먹을, 먹으실 것 같은데?
여기 있어요. 먹어, 먹어.
오케이.
아니, 그, 이거 말고.
네, 이거 다른 거.
위에 있는 거 못 먹어요.
아, 다른 거?
그죠?
어, 먹을 수 있으면 먹어요.
아니요, 먹었어요.
아, 뭐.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네.
이거 세 시 방향에 꼬라박았어요, 지금.
지금 신분 마지막이에요.
Go! 네.
그 다음 저기 재물이에요.
어, 패턴 나이스.
이거 내역을 격쪽 브레스 나이스.
나이스. 이제 재물 십 초 정도 남았어요.
네. 십 초 확인. 이거 좀 가운데로 갈게요. 자, 아드 화용 준비만 하시고.
구슬.
구슬.
옆구리 조심.
뭐, 옆구리 조심, 이제.
나 최대한 센터 볼게요.
아, 여기
아, 저기
이거 그래님 유도 구슬이다.
만두.
어, 괜찮, 괜찮, 괜찮.
아, 사라질 뻔했네.
아, 유도구슬이 저기 생겼어요. 여 옆에.
어, 천천히, 천천히.
제발.
천천히, 천천히.
제발, 물고, 어,
자, 아드 화용 준비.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고 있어요.
아까, 아까.
갑시다, 화이팅!
지금 고.
어, 나 친구 너무 잘 뜨는데?
콩.
아, 이번엔 저도 잘 떴다.
저도, 저도. 빼죠.
나 다 박았어, 카스까지.
아래 빼.
점프, 점프,
오케이.
좀.
점프.
누가 그래요?
이거 홀리님인 것 같은데.
어, 저 같아요.
아, 이게 맞냐?
오케이.
네, 저예요.
네.
신분 지금?
신분 확인.
첫 번째 거.
오케이, 브레스 유도 너무 좋았고.
아덴 채웠어요?
네, 나이스.
돌진. 신분 십 초?
네.
마지막 신분.
네.
아이고, 저 이거 사고능 좀 채울게요.
네.
네.
위로 올리죠?
네.
확인.
소니,
그렇지.
돌, 소닉. 지금?
버프 주시고.
네.
구슬.
아, 나 세 개.
와, 저 가실 뻔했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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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헬을 쓰다가 돌아가실 뻔했어요.
아린이 가실 분.
어?
이거 그냥 넣을게요.
아, 뺄게.
괜찮, 괜찮, 괜찮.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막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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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노.
어, 망더, 망더, 망더.
저, 전 뺄게요.
저도 뺄 거예요.
뭐 이렇게 빨리 터져, 이번 또.
그러게요.
아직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너지.
남았어요.
네.
나 헬,
시너지 돼요?
시너지 몇, 오케이.
나 헬브 저거 마지막 썼는데 괜히 썼다. 씨.
이거 아덴 그냥 켜줄 수 있어요?
네, 켜줄 수 있어요.
오케이.
안 먹고.
네.
실어주세요.
음, 나, 나 특허 들고 있어, 지금.
시너지 좀 전에 넣었어요.
오케이. 속도 진짜 빨라, 지금 우리.
갔어, 갔어, 갔어.
아, 이거 깨,
어, 위치 좋아.
오,
이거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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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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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이거 뭐야, 죽여, 죽여, 죽여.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깜짝이야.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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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와,
우리 가장 빨라, 지금 시간이 이때까지.
박성약.
가서 바로 주세요.
각성약 먹을게요.
오케이.
저희 꺼져요.
예.
지금 키고 갈게요.
아, 꺼진다, 씨.
네.
신분 켰어요.
나 이거, 이번에 특허 하나 먹어야겠다.
와, 떴다.
아, 까비.
다행이다. 아,
걷는
아, 나 조금 아쉬웠어.
어, 저 하나 먹어줬어요.
네, 괜찮, 괜찮. 저 두 개.
소닉.
얘 벽에 꼈나 본데?
뭐야, 꼈어.
와요, 이쪽으로 와요.
<laughs> 아이씨.
와요.
아니, 꼈는데 왜 데미지를 맞아, 이거.
야, 너 거기서 뭐해?
저거 원래 데미지 맞아요.
어.
신분 돼요?
네.
지금?
나이스. 천천히.
뒤에 만두.
소닉.
소니.
네.
아래로.
누가 그래요?
밑으로.
점프.
점프.
이거 아마 자르반님인 듯?
자르반. 네.
무력 준비할게요. 좀 안전하게.
무력 준비, 무력 준비.
소닉.
무력 준비, 무력 준비.
네. 오케이. 정확하다. 점프.
아, 진짜? 어.
무력 충분해요.
어, 권능 하나 뺏김.
네.
나이스. 저 한 개만 먹을게요. 나 한 개 먹으면 돼. 저 삼.
주시면 돼요.
어, 아니다. 여기 삼. 아, 오케이.
위에, 위에 하나.
저 하나.
오케이. 빠지고.
음. 어차피 권능 하나 더 나와서.
네.
아, 어차피 그 다음에는 맞추면 돼.
네.
삼 초.
네.
신분.
이거 자리 이동해서 볼게요. 구슬.
구슬.
열두 시 자리 널널해요.
저 두 개. 형님 세 개죠? 어.
네, 저는 세 개.
소닉.
한 번 더.
오케이, 고.
지금 신분.
오케이.
아, 카트 너무 좋지. 브레스.
브레스.
나이스 패턴.
아, 제발.
어. 빠른 거.
네.
돌진.
돈이.
소닉. 한 번 더.
네.
신분 오 초. 한 번 더 남았어요.
오 초 확인.
깃털.
네.
지금 신분 돼요?
와.
오케이.
이거 끝나고 내려올 때.
어글 누구예요? 오케이.
Holy. Holy, holy.
한 번 더 가나?
Holy예요?
네.
아, 하나 안 바꿔.
나이스.
자, 바뀌어야 돼요.
브레스.
씨.
우리 한 번 더 났나, 혹시?
저 하나 먹어야 되는데? 아, 안 나오지, 이거?
이거 거, 안 나와요. 이제 안 나와요.
네, 안 나와요.
권능 때 먹어야, 네, 재물 때 먹어야 돼.
아, 예, 재물, 우리 한 번 더 나?
소닉, 소닉, 소닉. 아니, 안 나와요.
준비, 준비.
재물이에요.
저 하나 먹어야 돼요.
네.
네.
저도 하나 먹어요.
천천히.
안 보고 없죠?
안폭 있어요.
제가 던질게요.
어, 근데 던지셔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아덴.
저 하나 좀 먹고.
네. 파이팅!
주시면 돼요.
다 들어가 있.
위에.
네, 이거 왼, 내가 왼쪽으로, 왼, 왼쪽 안전하거든요? 왼쪽으로 끌게요. 오케이.
신분 오 초.
오 초 확인.
붙으시고.
네. 아, 각성기 너무 좋다.
신분 돼요.
네.
이거 끝나고, 소닉 끝나고.
네.
지금.
오케이.
소닉 한 번 더. 벽 쪽으로.
어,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 무슨 그지 같은 거.
소닉.
네.
아니, 돌진. 권능. 저 권능 하나만 치울게요.
무력 좀 더 잘 들어가긴 했거든요? 한 번 더 들어가는 거죠, 우리?
네.
오케이.
오 초.
오 초 확인. 맞출 수 있어요.
네.
아, 포 하나, 하나 남았죠?
네, 두 개 남았어요, 저.
빠른 거.
두 개 남았어요?
오케이.
저 하나 남았어요. 이거 제가 이번에 털게요.
확인.
지금.
네.
브레스.
아, 패턴 너무 달달해.
신분 십오 초.
기절할 것 같, 얘 넘어질 것 같은데?
예.
나 무력씨.
지금, 지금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에,
신분 십오 초.
때리지 말래요?
박아 넣었어. 그냥 박아 넣었어.
예. 십 초.
때리지 말죠, 때리지 말죠.
초.
오케이, 오케이.
패턴 콜 좀.
가져, 가져, 가져.
어, 지금, 야.
하세요.
얌전한 거.
지금.
호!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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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무! 무! 나이스. 나 빨게요. 특가 빨았어.
아덴.
안폭 저 던졌어요.
신분.
아, 아, 맞다. 아, 맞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이거 무조건 들어가요.
도망갈 거예요.
오케이, 잘 가시고. 제발.
제발 가까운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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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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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이거 천천히 무조건 깨요.
아씨.
무조건 깨요.
아니, 잠깐만. <laughs> 저 자리.
십 분 삼 패, 십 분 삼 패.
응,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저
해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자리도 할 수 있어. 해야 돼. 저 자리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빨리 갈게요.
권능부터 먹어요.
오케이.
가서.
저는 지금 뿌렸어요.
권능 있나?
네.
네, 저희,
어, 있는 사람 그냥 먹어요.
하나 먹었어.
어, 나 먹었다, 먹었어.
이거 그냥 가까이 있는 거 하나 먹을게요.
이거, 이거 먹어, 먹어.
한 번 더. 권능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빠른 거.
오케이. 어, 잘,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었어.
다 먹어요, 다 먹어, 그냥.
어차피 이거 그 사라지는 권능이라서.
털. 신분.
어.
오케이.
브레스.
이거 몸 조심.
네.
네.
홍. 이제 스킬 아껴야 돼요.
네.
양손일 때 역방향이죠.
네.
양손 역방향.
오케이.
무력 안전하게.
네.
무력 아끼시고.
네.
손이.
소니.
이거 빨리 나와요.
가운데로 뺐어요.
이거 이제 나오겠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다 왔어, 다 왔어.
아, 아,
스킬 다 있어.
아.
나이스.
드시고.
저 하나
저 아무나
네.
먹을게요.
줄게요.
저 삼, 나 삼 됐어요.
저 삼.
오케이. 빠질게요.
이번에 권능 우리 빨라, 지금. 두 번 나와서.
네, 이거 빨라가지고, 이거 조금 더
좀 약딜 하긴 해야 돼요.
네.
약실해야 돼.
저 이번에 세 개 먹을게요.
오케이. 한 번만 넣을게, 그럼 시너지.
어? 아.
여기 하네.
지금 돼요.
오면, 오면은. 아니, 이거
브레스.
네, 오면 아래로 좀
거리 안 돼, 거리 안 돼. 브레스.
브레스.
내리고.
응.
오케이.
점프해요.
점프.
점프인가?
홀리예요.
네.
지금?
어, 네.
한 번으로 끝났네. 빠른 거예요?
네.
구슬. 아, 나 숙제해야 되는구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이거 유도구슬 조심.
이-
어, 일직선. 오케이.
아, 나도 너무 안 때렸네? 나 숙취해야 되네.
천천히, 천천히. 일단 제가 최대한 딜 조절 해볼게요.
소닉, 소닉, 소닉. 신분.
네.
봐야
브레스.
곧 재물. 숙제 끝.
준비하죠, 이제.
네.
저도 숙제 끝.
그만은.
내리죠, 이거. 여기 터진다.
네.
네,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어, 알아?
내려왔다.
나왔어요. 재물, 재물.
나왔고.
오, 씨.
아도안 준비.
저 안폭 있어요? 저 안폭 있어요?
네.
네.
저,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할게요.
한번 빼고, 한번 빼고.
갑시다.
바로,
신분 지금.
파이팅!
와, 각성이가 쿨이야. 안 박아.
앞으로, 앞으로 피자. 밑으로 해요. 아, 나 이거 못 봤.
상권능이랑 빼.
역!
역방향?
꺽, 역, 역.
오케이, 이제 정확하지. 못 밟을 수가 없지.
신분 콜, 아니, 쿨, 쿨.
아, 기사에 나, 나 알아서 넣을게요. 구슬.
지금 주세요.
지금
천천히. 일단 맵은 좁아요.
아덴, 아덴 채워놨어요. 위로.
오, 조심, 조심, 조심.
어, 난 거 같아, 이거.
아리님 아니면 저였는데? 저예요, 저예요. 홀리. 소닉.
뭐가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위에 열두 시에 있어요.
신분 쿨 때 얘기해주세요.
안, 오 초. <clears throat> 신분 오 초. 밑으로 뺄게요.
내리죠, 내리죠.
아래로 내리죠.
내려야 돼요.
천천히 하면 무조건 깨요. 천천히, 천천히.
네.
이거 이 판에 무조건 빼야 돼. 아덴 될 때 얘기 중에 제가 툭, 툭,
아덴도 돼요. 이번에.
오케이.
왜 안 와?
이거 뭐해?
그 백, 백스텝 그거였나봐요. 이거 느리게 뜬 거 보니.
올 거예요.
아, 걸어와요. 끌렸어요.
전조 조심해요. 짭피자.
가면 돼요, 가면 돼요.
오케이.
지금
고!
지금 뒤, 지금 뒤.
아덴.
네, 지금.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짭.
피자.
풍.
아?
찐.
네. 왼쪽.
왼쪽으로.
좀 빠지면 돼, 이게.
정방향.
정방향, 정방향.
방향, 네.
여기.
아, 무조건 밟지.
꼬리로, 꼬리로, 꼬리로.
어.
어,
신분.
엉덩이 조심해요.
꼬리로 모르겠는데.
하울링 디타임.
딜타임. <clears throat> 아덴 안 돼요, 이번에.
네.
그러니까. 이거 쳐야겠다.
신분 사 초. 지금.
왼쪽 볼게요. 브레스.
<clears throat> 브레스.
그래.
빠른 거.
천천히, 천천히.
짭.
네.
아.
천천히 돼요.
안, 안 돼요. 삼 초.
오케이.
그냥 저거 끝나고,
이거 찜피잖아, 찜피잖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소닉.
이거 두 번, 아, 아, 배워봐요.
아껴요, 아껴요.
한 번 더. 천, 천천히, 천천히.
소닉 한 번 더.
아, 나 죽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밑으로 빼야 돼요.
안 모자라.
아, 이거 돌아야 된다. 찐, 찐이다.
이거 왼쪽.
왼쪽.
근데 맞고.
역.
역.
빵이야.
실화야, 이거.
오케이. 정확하게 줬어.
다시 돌고.
너 데카 없어요, 데카 없어요?
네.
신분.
와, 일어나는 거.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이거 깰 수 있어. 무조건 깨요.
붙어요, 붙어요. 저 이번에 아덴 돼요.
천천히, 천천히.
시너지 브레스.
천천히.
권능 브리핑 해주세요.
나 오.
오케이.
저 삼이요.
구슬. 밑으로 빼요.
빼야겠다.
밑으로, 밑으로.
네, 빼자, 빼자. 야, 이거 점프, 점프.
아예 빼야 돼, 이거. 점프. 홀리. 신분, 지금.
오케이.
아덴 켰어요?
네.
쌉. 돌, 백, 브레스, 아, 돌진.
포션 넉넉하게 먹어요. 빠지면은.
네. 브레스.
이거 짬 나와요? 예, 이제 찐 나와요.
찐 나와요.
오케이. 왼쪽.
왼쪽.
옆.
역.
빵이야. 꼬리로, 꼬리로, 꼬리로.
똥. 네, 신분.
천천히, 천천히. 좀만 더 힘내요. 좀만 더 힘내요.
빼고. 빼야 돼요, 이거. 밑으로 빼야 돼요, 밑으로, 밑으로. 밑에 끝났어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신분 삼 초.
삼 초 확인. 오면 써줘요.
네, 빠른 거.
빠른 네, 아예 빼요, 아예 빼요, 아예 아래로.
빠른 거.
예, 그거.
둘.
구슬, 지금. 짭.
자,
백. 조심. 오케이. 브레스 안 썼고.
돌진, 돌진. 뒤에 추격 하나 따라와요.
네.
만두 댕기고, 이제.
좀, 좀 빼야 돼요. 좀 빼야 돼, 이거.
근데 나올 거예요, 이거.
위로 빼야 돼.
아, 이거, 이거. 아, 되겠다. 여기서 돌면 된다, 저는. 빼야 돼.
저는 네 개까지만 먹고 빼.
어, 나도 네 개라도 그냥 안전하게 할게요. 충분해, 충분해.
네. 신분 돼요,
점프, 점프,
네.
이번에.
점프.
잠깐만요. 신분 조금 있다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위에 있어요.
좀만 더 힘내요.
똥 떨어지는 거 조심. 앞으로 붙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새끼. 아, 잡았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힘들었다. 아, 아, 수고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야하.
무조건 잡는다 했잖아.
나이스. 그렇죠, 그렇죠.
아, 힘들어.
배를 들어라.
아, 아,
아, 그래서 진짜 응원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아, 다들 감사합니다. 역시 다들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푸른 갈기 간지나네.
아, 재밌었어요.
에.